어, 여기 전남미용고인데 올라갈게. 야, 가자! 가자.
하나하나 하나가 된 비벼? 막 비벼. 이렇게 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 막 비벼. 환상.
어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너나 잘하세요.
끝났습니다. 누구냐, 넌.
어이, 고광렬이.
저 아세요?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
여기 전남 미용고등학교로 다 들어와, 들어와.
야, 너도 그럴 수 있어!